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출애굽기에 들어왔습니다. 성경 통독 20일째 날이고요. 오늘까지 수고하신 여러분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시작이 반이라 그러더니 벌써 창세기가 끝났죠. 출애굽기를 마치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성경 통독에 들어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까지 잘 마치시길 바라고요. 자, 출애굽기 하면 생각나는 것이 새로운 여정, 그런 것이 생각이 나죠. 우리가 창세기까지 잘 여정을 마치셨는데 출애굽기에서도 새로운 여정이 펼쳐질 때에 이스라엘 민족이 창세기에서 선택받고 하나의 가족을 이루었다면 출애굽기에서는 정말 민족적인 모습으로 변화하듯이 여러분의 신앙도 그렇게 변화되는 여정 가운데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받은 박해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죠. 처음에는 그 12지파, 드디어 이제 12지파의 이름이 쭉 나오면서 그들의 이제 삶을 이야기해 주는 게 뭐냐면, 그만큼 그들이 한 지파도 낙오됨이나 적어짐이 없이 그렇게 다 성장하고 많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그 이야기는 뭘까요? 바로 왕이 볼 때는 요셉의 식구 하나 정도가 왔을 때는 그렇게 큰 위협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숫자가 많아지면서 그들에게는 위협적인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아, 어떻게 저렇게 민족이 많아지나? 저 민족들이 혹시나 배신하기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되지? 이런 걱정도 가져오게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다른 나라 사람들과 합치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왕이 점점 그들을 학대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학정과 폭정은 자기가 반대로 자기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더 반사적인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전혀 굴하지 않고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바로의 폭정이 이제는 극에 달하죠. 어떻게 됐습니까? 네, 아주 놀라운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나타나면 그 아이를 바로 죽여라. 산파들에게 그 명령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감독과 정책에 이어서 산파에게까지 살해를 지시하는 그런 폭압적인 모습으로 가게 되지만, 그러나 여기서 이 산파들이 바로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죠. 여러분, 생명을 죽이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바로의 명령이 들어지지 않습니다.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치밀한 계획하에 모세가 출생하게 되죠. 그리고 모세가 출생하게 되자 이 바로는 또 눈치를 챈 거죠. 아, 내 명령을 듣고 히브리 민족의 아이들을 죽이지 않는 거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그는 또 다른 방법으로 자라는 아이들을 이제는 죽이려고 하는 그런 속셈을 가지고 또 흉계를 꾸밀 때, 그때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아이들을 강에다가 떠내려 보내고 그런 일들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바로의 명령에 이제 모세는 살아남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갔던 곳이 참 우연의 일치는 아니겠죠. 하나님의 계획이었겠죠. 하나님의 섭리였겠죠. 바로의 공주, 그 공주한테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따라갔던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금방 또 모세의 엄마를 유모로 추천을 하게 되고, 그렇게 돼서 사실은 엄마의 손에 길러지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계속해서 자기 민족에 대한 이야기들을 모세에게 교육을 시켰다는 거예요. 히브리 민족에 대한 교육을 시켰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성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히브리인이 막 애굽인한테 시달리는 모습을 보면서 모세가 참지 못해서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되죠. 그런데 그 다음에 히브리 사람들끼리 싸우는 곳에 또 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히브리 사람을 살려주려고 애굽 사람을 죽였으니까 히브리 사람들은 자기 편이 되어줄 줄 알았는데 히브리 사람을 싸움을 말리다가 깜짝 놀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거예요. 그 중에 목격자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성장 환경에서 자기가 동족을 살리려고 하다가 도망자 신사가 되어버립니다. 그래갖고 긴 기간 동안에 도망자가 되어 있는데, 근데 사실은 그 기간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키는 기간이었다. 우리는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새로운 출발, 그 출발의 여정 앞에서 우리는 그 출발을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섭리를, 출발 준비시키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것이구나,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그런 장면을 목도하게 됩니다. 자, 새로운 출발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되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은 어떤 도구를 사용하셨는가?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가 40년 동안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고난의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고난의 도구를 통해서 사람을 다듬으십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 모든 사람들을 그 고난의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지도자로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다듬으시고 당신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 나가셨죠. 결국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 그들 모두 고난의 학교를 졸업하면서 온전한 사람들이 되었죠. 고난을 통과한 후에 인생의 반전이 있습니다. 고난은 그 고난을 통과할 때는 힘들지만 고난을 통과하고 나면 항상 반전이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서의 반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통독하시면서 참고하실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히브리 산파가 바로의 명령을 어긴 이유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기 때문이었다라는 이야기죠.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세상의 법과 하나님의 법 앞에서 섰을 때 어떤 법을 따라가야 될 것이고 어떻게 그것을 구별해 나갈 것인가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참고하실 사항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르우엘 땅 미디안은요, 에돔과 국경을 이루는 아라비아 사막의 한 지역입니다. 모세 시대에 미디안은 호렙 근처 지역하고 시나이 반도 거기를 통치했다고 합니다. 오늘 통독하시면서 묵상하실 내용은 무엇인가? 바로 왕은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는 것을 두려워했죠. 그들이 적국과 연대할 것을 두려워했고 또 하나의 큰 세력이 돼서 자기에게 반대를 할까봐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가혹한 행위의 수치를 높여갔지만 결국엔 그 학정이 이스라엘 민족을 완전히 똘똘 뭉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는 그런 원인이 되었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방법이 아무리 지나치게 우리에게 다가올지언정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힘과 용기를 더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암송하실 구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멋진 말이죠. 하나님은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더욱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세상의 핍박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에 오히려 더 강해지고 더 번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꿈과 그런 비전을 가지시고요.
오늘 당하는 폭정과 오늘 당하는 박해와 오늘 당하는 부당함에 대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미래를 향한 희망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오늘의 확정이, 오늘의 핍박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미래에 대한 희망을 더 크게 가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